지금 동성고 합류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네, 한 달 됐습니다.
이쪽에 연고가 없으시잖아요.
네.
어떻게 하다가 동성고로?
지금 기아에 오신 조명 코치님, 조명 코치님하고 김재덕 감독님하고 이렇게 투수 코치님 구하신다고 하시면서 네, 조명 코치한테 연락이 왔어요.
네. 네. 아.
그래가지고 이제 같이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은퇴 이후에 좀 어떻게 연습장이랑 뭐 이렇게 하고 계셨다는 얘기 들었는데.
네. 네. 강남에 아카데미 운영하면서요.
네.
어린 유소년 애들도 가르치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사회인야구까지 정말 다양하게 공부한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지냈습니다.
네. 네. 뭔가 해보고 싶다는 마음가짐 오셨을 거 아니에요.
네.
어떠세요?
선수 개개인의 개성이 굉장히 다양한데 다 똑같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해보고 싶은 거는 아이들의 개성을 좀 찾아주고 싶고 자기가 뭘 잘하고 뭐가 잘 안 되고 이런 부분을 잘 몰라요. 아직 아이들은.
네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알아낼 수 있도록 좀 더 옆에서 도와주고 보조해 주려고. 네.
선수 때 다양한 좀 이력도 있으시고 그 경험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그 제자들을 육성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네. 많이 영향이 있죠. 안 믿어요. 대부분 사람들이. 제가 좀 그 짜갖고 야구 못했다고 하면요, 안 믿어요.
아,
못했다기보다 그냥 일단 체력적이나 힘, 파워 모든 면에서 조금 떨어졌죠. 많은 경험 하다 보니까 프로 생활도 해보고, 그러니까 해봐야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아이들한테 항상 이야기를 해주죠. 저도 투구폼이나 이렇게 스타일을 많이 변화를 줬었어요. 사실 그거는 안 해보면은 모르거든요. 그래서 아이들한테도 지금 실수해도 괜찮으니까 일단 해보라고. 혼자 생각해서 온 것도 해보고 저랑 이야기한 것도 해보고 이렇게 하면서 자기 걸 하나라도 더 찾아내려고 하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 아니, 소개를 받아서 오셨다고 해도 그래도 정말 낯선 곳이잖아요.
네. 네.
좀 걱정이라던가 그런 건 좀 없으셨어요?
어딜 가나 걱정은 하겠죠. 근데 오히려 처음부터 알고 이렇게 편한 곳을 찾다 보면요, 더 편한 곳을 찾죠.
네.
정말 광주 이쪽은 제가 연고도 없고 지인들도 그렇게 많지 않은 곳에서 제가 얼마큼 할 수 있을까, 저도 그게 궁금했어요.
그래도 딱 뭐 목표 같은 확실하게 이거는 내가 좀 하겠다 여기서.
잘하는 선수는 잘해요. 그죠? 그냥 둬도 잘하죠.
네.
보통에서 밑에 있는 선수들은 크게 잘하고 싶은 마음은 있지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고 몸이 잘 안 따르고 그런 부분에서 도움이 제가 조금이라도 더 잘 돼서 중상까지 올릴 수 있는 평균적으로 좋은 팀을 만드는 게 제 목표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아이들은 지도자들의 눈치를 보느라고 아 이거 실수하면 안 되지 이런 게 있잖아요. 그래서 지도자의 역할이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아, 괜찮다 괜찮다는 선수도 자꾸 시도해보고 실수해보고 발전을 할 건데 그런 의미에서 요즘 딱 아이들이 좋은 지도자 마인드신 것 같아요.
네. 실수하면은 혼날 것 같고 막 사실 완벽한 선수는 없거든요.
네. 네.
메이저리그 선수도 실수를 해요.
네.
그 선수들도 실수를 한다는 거죠. 근데 이 아마추어 선수들이 실수 안 할 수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해보라는 거죠. 실수해도 괜찮아요.
많이 그래도 우리 고창성 선수 이렇게 기억을 하시고 어떻게 지내나 궁금하신 팬들도 많으실 거예요.
<laughs> 네.
팬들에게 어떻게 지내고 있다 인사 한 말씀 좀 해주신다면은.
열심히 살고 있고요. 네. 저도 여기서 많이 배운다는 생각으로 좋은 지도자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코로나 때문에 좀 많이들 힘드신데 저도 힘내고 있습니다. 팬분들도 건강하게 잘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